아, 물이 이렇게. 오늘 낮에는 얼마나 사람들이 저까지 줄 서가지고요. 너무 그랬거든요. 근데 저녁에 오니까 사람들이 없어서 이제 물 나오는 걸 찍고 있습니다. 대천사님이신 것 같은데. 예. 예. 여기. 예. 여기가, 이렇게 보세요. 어. <laughs>
밑으로 왔어요.
예.
밑으로 왔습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하늘궁 수목원 불로수. 우리 대천사님이 물 들어오셨어요. 저기. 물 들어오셨어요. 우산, 빨간 우산 쓰고 물 들어오셨습니다. <laughs> 아이고, 물이 그냥 펄펄 내려와요. 음. 비가 와도 상관없어요. 돌에서 나오는 거라, 바위에서 나오는 물이라 비가 와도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요. 어, 저는 약수터에는 비가 오면은, 어, 못 먹잖아요. 수주밀이 들어간다고 해서. 근데 여기는 암반수, 돌, 바위, 큰 바위 속에서 나오는 물이라 얼마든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받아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신님 감사합니다. 우리 대천사님께서 물 들어오셨어요. <laughs> 아이고, 우산이 너무 너무 이뻐요. 우산하고 그 위에 위에들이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하얀 데다가 빨간 우산하고.
누가요? 빨간 우산하고 이거하고 나 지금 그냥 비 맞을까봐 그 속에다가 막 걸쳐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예, 잘하시, 예. 네.
<laughs>
<laughs> 맞아요. 아이고, 이제 물 떴으니까 이제 내려가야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님 감사합니다. <laughs> 자, 내려가시죠.
부부. 어.
지금 또 이렇게 암반수에 광천 불로수, 허경영 신님께서 에너지 넣어주신 불로수, 이 불로수를 또 <clears throat> 들어오셨습니다.
오케이. 네.
저 천사님들께서 물 들어오셨습니다. 왜냐면 낮에 들어오면요 줄로 서요. 한 시간도 기다리고 삼십 분도 기다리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오자마자 떠갈 수 있어서 좋아요. 근데 비가 와도 좋아요. 이거는 돌에서 나오는 거라, 그죠?
신님이 주신 선물 불로수, 광천 불로수. 허경영 신님께서 주신 정말 진짜 소중한 불로수입니다. 우리는 맨날 물을 사 먹었는데요. 이제 안 사 먹어도 돼요. 여기 와서 떠갖고 가서 집에서 일주일 먹어도 되고 오 일 먹어도 되고 그렇습니다.
어,
아이고. 다 뜨셨, 아, 통에다가, 네.
너무 좋습니다.
네, 네네. 너무 좋습니다.
어, 어, 오케이.
네, 불로수입니다. 네. 불로수.
아, 그 바위로, 바위를 돌로 막았다, 구멍을.
예, 바위에서 물이 막 팔팔 나오는 거를 호스를 거기다 끼웠어요.
그러네요.
그랬더니,
여기까지 나오게 돼 있는데,
예.
이게, 야, 물이 그러네요.
물이 팔팔해.
팔팔 나오네. 무슨 힘에 의해서 나오는 거. 일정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공기가 섞여서 팍팍 뒤로 올리는 이거 봐.
예. 어, 어, 그러네.
어, 희한하네. 음. 어떤 힘에 의해서 이게 나온다는 거죠.
백궁에서.
아니, 이거 아깝네. 아이고,
어, 백궁, 신님 그래서 아까웠다고 그러셨어. 밤새도록 저렇게 흘러내려가니까.
너무 빨리 만든다. <laughs>
<laughs> 아이고. 그러면 여기 물 고여진 건 어디로 빠져나갈까?
여기로 자연스럽게.
아, 빠져나가는 데 있어요?
자연스럽게 이 자체로 빠져나가네.
아, 고이지는 않네, 그지? 어느 정도만 저기 하고. 아, 예.
아, 물이 참 신기하네요.
신기하죠?
아, 신기합니다.
어, 어, 너무 감사하지 않아요?
아,
예? 네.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저녁에 잠깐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광천 불로수 물 들어온 김에 수원성님께 인사 오배드리고 갑니다. 오늘 비 오는 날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이십구일 폭포수에 왔습니다.
물이 이제 저 정도 차야 물이 내려가지.
음.
약 한 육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이상? 이 정도 찰랑찰랑 하면 물이 내려가고.
어머, 비 오는 거 물에 떨어지는 것도 멋있네.
응, 멋있어.
어, 멋있어요. 비 오는 날 올라와 보니까 또 나름대로 멋있네요. 물 호숫가에 봐봐요. 찰랑찰랑 비 떨어.
어, 개구리 울고 그래.
가야 되겠다.
개구리 울어.
어머. <clears throat>
오, 이 유튜브 올리셔야 되나?
네. 지금 올리려고 찍었어요. 이따가.
개구리 소리가 어머, 그,
네. 개굴, 개굴, 개굴. 음. 너무 좋아요. 개구리 소리. 개구리. 우와.
아유, 가요 이제.
네. 오.
가요 이제.
네. 왔으니까 가야지. <clears throat> 와.
개구리 소리를 들어봤어요.
어. 개구리 울음소리.
응.
어, 너무 아름다워. 밤야광주 참 멋있습니다. 우리 지금 광천 블루스, 블루스 있는 곳에 지나갑니다. 음, 수원서. 음, 지나갔네. 예, 지나갔어요. 선생님, 분홍색 우비가 참 아름다워요.
안녕하세요.
나 오늘 갖고, 갖고 왔는데도 안 입었잖아, 나.
어, 왜?
물 들어왔어요?
네, 강천씨 떴어요?
네. 네, 한, 떴어요, 벌써.
어, 네. <laughs>
얼른 가서 뜨세요.
네.
네.
<laughs>
물 들어. 지금은 이렇게 안 기다리고 떠가지고 낮에 엄청 기다려요.
네. 아, 아무도 없어요?
네, 밤에. 어.
어,
낮에는 엄청 기다리더라고.
아유, 네,
들어가세요.
예, 예.
들어가세요.
네, 저희도 먼저 갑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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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